고등학교까지 졸업한 사람들은 수능을 보고 전문대에 들어가서 졸업한 후에 대졸자 전형을 통해 간호학과에 들어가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와플TV 여러분, 석구쌤입니다. 오늘은 간호학과에 들어가는 방법 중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릴 간호학과에 들어가는 방법은 대졸자 전형입니다. 대졸자 전형은 일반 편입, 학사 편입과 다르게 1학년으로 간호학과에 들어가는 방법으로 수시와 같기 때문에 편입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대졸자 전형은 대학교를 졸업한 사람이 가는 거라고 이름 때문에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대졸자 전형은 전문학사 학위, 즉 전문대를 졸업한 분들이라면 지원이 가능해요. 그럼 고등학교까지 졸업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능을 보고 전문대에 들어가서 졸업한 후에 대졸자 전형을 통해 간호학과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석구쌤이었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라고 말하고 끝나면 오늘 이 영상을 찍을 이유가 없죠. 최종 학력이 고졸인 분들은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어요. 전공 45, 교양 15, 일반 20, 총 80학점을 이수하면 전문학사 학위를 얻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학점은행제를 알고 있거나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다 아는 내용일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학위를 취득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간호학과에 들어가는 것이 목표죠. 간호학과는 대졸자 전형으로 학생을 뽑을 때 전적대와 면접으로만 선발을 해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 전적대만 보는 곳, 면접까지 보는 곳, 전적대와 면접을 보는데 비율 차이 등 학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잘 확인하셔야 해요. 다시 돌아와서 전문학사 학위 취득은 기본이고 성적을 잘 받아야 합니다. 학교들이 공개한 합격자 평점 평균이 4.5 기준 최소 4.1 이상입니다. 거의 모든 성적을 A 이상 받아야 한다는 계산이 나오죠. 모든 성적을 A 이상 받는 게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 석구쌤한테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면접도 보는 학교의 경우에는 전적대가 다른 사람들보다 좋지 않아도 충분히 면접에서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면접이 있는 곳에 지원하는 분들은 전공 관련 내용과 최신 이슈 등을 잘 파악하고 준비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끔 학교마다 홈페이지를 확인하면 지난 면접 질문들이 있으니 목표로 하는 학교가 있다면 꼭 홈페이지를 확인해서 어떤 질문들이 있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간호학과 대졸자 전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정리하자면 대졸자 전형은 전문학사 학위 이상을 가지고 있으면 지원이 가능하고, 고등학교까지 졸업을 했어도 전문학사 학위를 학점은행제를 통해 취득이 가능하다. 무엇보다 대졸자 전형에서 중요한 것은 전적대니까 성적 관리를 꼭 잘 해야 한다. 만약 간호학과 대졸자 전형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 석구쌤한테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와플TV 석구쌤이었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